갈까?
Yes.
준비됐어?
랄라.
준비됐어? 준비됐어?
랄랄라, 랄랄랄라, 치치치, 치킨.
준비. 미소를 보여주고 해야 좀. 안녕하세요.
랄랄랄라. 오! 얘 꼬리 떼셨어요.
다시 처음부터 해.
반면이 같구만.
안녕하세요. 청소년들과 우리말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놀이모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이에요? 이게 몇 화인지 40 몇 화일 텐데.
개가 안 납니다.
이게 그럼 1화군요.
자,
얘 꼬리 떼졌어요.
이게 네 인생이야, 이 자식아. 자, 첫 번째로 문제 들어가기 전에 자, 집중해 주시고 자기소개.
슬프네요. 제 인생에 꼬리뼈가 사라진다니.
오늘 또 누구누구 나와 있는지 자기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머리띠 컨셉인가요?
백설입니다.
예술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뭔가요?
네. 네, 그래서 뭐요?
빨리 내주세요.
자,
늘 그렇듯이 찾아라 OX!
와, 저기 진행자분 안녕하세요.
진행해주세요.
네.
자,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문제로 넘어가죠.
아,
경고. 누가 물건으로 여기 키보드 톡 때리나요? 자, 찾아라.
오!
X.
네, 좋습니다. 찾아라 OX.
악.
O인지 X인지 찾아보시면 되고요.
악스는 소원인가?
우리는 오늘은 좀 역사, 우리가 역사 문제로 좀 가져왔습니다.
황소.
자, 첫 번째 문제 바로 가볼게요.
역사 문제로 가자군요.
첫 번째 문제, 빠밤.
삼국시대에서 고구려의 부흥운동을 지원한
운동을 지원한 국가는 신라다. 삼국시대 나라가 뭐뭐 있죠?
고구려 백제 신라!
고구려, 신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 전에는 뭐 부여랑 금강이었나?
고구려, 백제, 신라. 아, 부여도 있었죠.
걔는 캐릭터 이름인데.
일본,
금강불개도 있었죠.
에?
그리고
그만해라.
콜라가 있었다고요?
히코코모리는 뭐야? 히키코모리지.
히키코모리도 있었죠.
네, 이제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자, O, X인지 준비해 주시고,
아유.
모르겠어요. 찍겠습니다.
고구려의 부흥운동을 신라가 지원을 했을까요? 하나, 둘, 셋, 오, 오.
오가 나왔다.
삼국시대는 어떻게 사라지게 됐죠?
이제 먹히고 먹히다 고구려가 이겼다가 고구려 내전 해갖고 사라졌을걸요?
먹히고 먹히다.
와, 전 다르게 알고 있는데.
어떻게 알고 있나요?
타노스 스냅으로.
아유, 아유.
아, 진짜 타노스 스냅 튕겨가지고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한 뇌, 타노스 스냅으로 이미 뇌 없어진 것 같아.
뇌는 이미 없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뇌는 이미 없는 것 같아서.
네?
그래요. 자, 삼국시대는 결국 신라가 통일을 하죠.
네. 네. 네.
아, 맞다. 신라 통일지.
그렇죠. 그러면은 그때 고구려, 신라, 백제가 있었으면 신라가 고구려를 지원했을까요? 근데 O라고 눌렀어요. 바꿀 기회 드릴까요? 안 바꿀 건가요?
네.
네, 모르겠어요. 찍은 거라서.
아, 그래요?
네.
찍었군요. 정답을 보겠습니다. 정답은 네, O 맞습니다.
왜 오예요?
이때 신라가 당나라와 함께 합쳐가지고 고구려 백제를 쳤어요.
당과 함께,
이겼는데 당나라가 이제 신라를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멸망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신라는 어쩔 수 없이, 아니, 어쩔 수 없는 건 아니고 고구려 부흥운동을 지원할 수가
그,
왜요?
없어요. 그래서 이 다음에 고려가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저게 당이랑 그게 한 게 아마 나당
그 다음에 조선은 어떻게 탄생하길래?
자, 나당?
뭐시기일걸요? 네.
나당, 너당, 우리당,
나당!
그, 아니, 당이랑 백제가 그, 뭐라 해야
여기서 강한 자가 누구냐? 나당!
국민의당, 여성의당,
되지? 연합이라 해야 되나? 그거 한 게 아마 이름이 나당일걸요?
그래, 맞아요. 신라인데, 그거를 이제 나로 바뀌어가지고 나당이라고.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강한 자는 누구냐?
아, 백제가 아니었구나.
모래성이당,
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Italian brainrot에 내가 녹았습니다.
어떻게 외계인이 돼가지고 그런가? 얘가 상태가 상당히 안드로메다로 가 있는 것 같습니다.
Italian brainrot에 내가 녹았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볼 때 프랑스의 침범을 받은 적이 있다! 있을까요?
네,
기다려주시고. 있을까요?
아니요, 없는 것
없는 것 같아요. 자, OX 준비해 주시고 하나, 둘, 셋.
있습니다. 당은 이쪽.
같아요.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아, 진짜.
제 눈에 놓입니다.
<laughs> 내 눈에는 오라서. 아, 타노스 스냅으로 뇌가 진짜 없어진 것 같아요. 뇌가 없습니다.
아니요, Italian brainrot.
우리나라를 침범한 적이 없나요? 프랑스는 뭐죠?
조용히 하라고요.
왜 조용히 하죠?
저 겁나, 아니, 겁나 시끄럽게 옆에서 랄랄랄랄랄랄 거리고 있잖아요.
방송 중인데 왜 조용히 시키죠? 아, 알겠습니다.
뭐, brainrot 거리면서.
라라라라라라라.
어,
자, 빠르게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오입니다. 예.
오이요?
1866년에 병인박해를 빌미로 프랑스가 강화도를 침범한 적이 있어요. 병인박해가 뭘까요?
오이요?
몰라요?
오이 말고요.
Cucumber?
자, 근데 우리나라의 군의 반격으로 후퇴를 하긴 했어요. 근데 병인박해는 그거예요. 쉽게 말해서 천주교를 우리나라에서 안 받아주니까, 그리고 천주교 믿는 사람 죽였단 말이에요.
없앴어요.
그래서 프랑스가 이제 화가 나가지고 천주교를 박해한다. 그래서 강화도를 침범을 했었는데, 네, 후퇴를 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갈게요. 중국인들은 고구려를 해동성국이라 불러요.
해동성국의 뜻이 뭔데요?
해동성국.
해동한 성,
바다의 동쪽에 강한 나라.
해, 풀해, 동, 얼, 동, 성,
큰 나라. 자, OX 준비해 주시고, 하나, 둘, 셋, O, X.
오.
드디어 나눠졌네요. 왜 그렇게 불렀고, 왜, 그럼 뭐라, 왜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름이 구려서요.
아, 이름 구려서요. 그럼 뭐라고 불렀을까요? 안 구린 이름이 뭐가 있을까요?
고구려요.
아, 고구려를 고구려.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이쪽은 뇌가 이미 망가졌기 때문에.
자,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 X가 맞습니다.
오입니다.
와, 정말요?
X네.
발해를 해동성국이라고 불렀어요. 고구려가 아니고, 바다 동쪽에 크게 번창한 국가라는 뜻입니다.
네.
해동성국.
해동, 얼어 있었는데 해동한 거 아니고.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신석기 시대 때 계급이 발생.
신석시 시대 때
신석기 시대 때 계급이 <laughs>
신석시 시대 때 계급이 발생했다.
신석기 시대 계급이 발생했을까요?
구석기, 신석, 청동기, 철기 이런 식으로 발생하지 않아요? 아니, 이런
청동기.
근데 계급은 그럼 언제 발생했을까?
내용이 있지 않아요?
자, 준비해 주시고, 하나, 하나, 둘, 셋, X, O.
100년 전.
왜, 그럼 언제 계급이 발생했을까요? 또, 콧구멍 벌렁거리면서 또, 뭐 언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콧구멍 벌렁 그만하시고.
아, 뗀석기도
청동기 시대.
청동기 시대 계급이 발생했어요? 왜요?
철기 시대.
철기 시대 왜요?
현대.
현대 왜요?
르네상스 시대.
르네상스 시대.
현대가 철기 시대예요.
지금이 철기 시대인가요?
네, 아직 철기 시대라고 배웠습니다.
성취탄 알루
지금 메타버스 시대 아닌가요? 알파 세대.
진짜 총으로 쏴버리고 싶다 아주 그냥.
총의 시대 아닌가요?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 X, O, 정답은 X입니다.
아, 이런.
예.
청동기 시대 맞아요.
오!
근데 또 바꿨잖아요. <laughs> 멍충 멍충. 신석기 시대는 농경이 시작이 됐고, 청동기 시대 때는 계급이 발생했는데, 그때
왜냐면 청동 검을 들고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었으니까.
그 증거로 알 수 있는 게 바로 고인돌이에요. 계급이 있었다라는 거를 증명해 주는 게 고인돌이죠. 다음 문제 갈게요.
고인돌 그게 썰이 많잖아요. 이제 땅에다가 돌을 두 개 박아두고 이렇게 모래로 찹찹 덮은 다음에 그 위에다 돌을 올린 다음에 모래를 치웠다는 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떻게든 외계인이 만들었다는 썰도 있고 많던데요.
찹찹.
피라미드랑 비슷한 썰이. 아니면 사실 과거에는 현대 인류보다 훨씬 더 발전한 인류가 있었는데 저희 속이려고 한 걸 수도 있죠. 이제 해골들은 다 3D 프린터로.
진짜 어이없다.
아, 공룡 뼈들은 사실 3D 프린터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정밀하게 이렇게.
네, 아주 정밀해가지고 눈치를 못 챈 거지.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만들어보죠. 뭐 이상한 문양 하나 만들어보죠.
예, 아, 예. 예, 그러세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죠. 고려 말때 성리학을 수용하여 만들어진 세력은 권문세족이다.
검은세족이 뭐였더라?
권투 문화의 세 발.
권문세족과 사실 역사 공부를 했으면 또 다른 세력이 하나 더 있는 걸 알고 있죠?
권문 내족.
탐관오리.
탐관오리. <laughs> 아, 다른 세력 탐관오리가 하나 더 있었나요?
권문 내족. 권문 내족.
몰라요.
내족, 아, 권문 내족. 세족 다음에 내족.
네.
아, 족발 먹고 싶네요. 자, 준비해 주시고.
저 족발 별로 안 좋아하는데.
OX, 하나, 둘, 셋.
잠만, wait!
왜?
<laughs> Wait! 생각 못했어요.
생각을 못했어요?
네.
뭐 생각하면 알아요?
따따따라라 따따라라 따따라.
일단 생각을 해야죠.
<laughs> 네, 알았어요.
빠빠빠. <laughs>
자, 돌려주시고, 돌리고, 돌리고.
돌려 돌려 돌림판.
하나, 둘, 셋. X.
오!
뭐예요? X예요? 뭐예요?
X죠.
오!
X죠.
X입니다.
아, 둘 다 X예요? 그러면 어떤 세력이에요? 아까 탐관오리? 탐관오리가 성리학을 수용해서,
검문 내족.
아니, 탐관오리는 돈 빨아먹는 모기 같은 사람들이고요.
네.
검은세족은 까먹었고요.
네.
몰라요.
그러면 어떤 세력?
폭주족.
주족이, 아, <laughs> 고려 말 때, 와, 빠라바라 바라바, 성리학 가자, 들어가자!
아, 씨.
<laughs>
<laughs> 아니 이제 마차 타고서 쭉 하면서 돌아다니는 겁니다.
아, 피리 불면서.
피리 불면서. 네. 피리 부는
필보는 사나이.
네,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 X가
아, X.
O입니다.
맞습니다.
오!
권문세족은 벼슬이 높고 권세가 있는 집안이고, 그리고 성리학을 수용해서 만들어진 세력은 신진사대부라 불렀어요.
아, 들어봤어요.
신진 역시 4는 맞았군요. 4, 3 다음에 4였어요.
넌 내족이라 그랬죠. 그러면 너는 신진내대부라고 해요. 한 4대 때리고 싶네요.
대부!
중앙정계에 새롭게 진출한 학자 출신 관리를 신진사대부라 불렀고, 그들이 성리학을 수용하면서, 성리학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고,
대부가 뭐예요? 대부가 뭐예요? 사대부가 뭐예요? 진사대부가 뭐예요? 신진사대부가 뭐예요?
나중에 배울 거예요. 중3 때랑 고1 때.
전 중1인데요?
그러니까 2년 뒤에 배운다고요.
알려주세요.
2년 뒤에 배워요.
네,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막 이야기가 길어지고 재미가 없어져요.
배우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2년 뒤에 배우세요.
사대부. 네, 이렇게 해서 오늘 OX 문제를 풀어봤는데 점수가 오, 3대3이네요.
동점!
불길합니다. 근데 저번 시간에 누가 가발 써야 되지 않나요? 왜 오늘 가발
네.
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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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가?
너는 반말이고.
그냥 넘어가요.
네, 그렇게 해서 오늘 OX 문제 풀어봤는데 오늘 OX 난이도 어땠나요?
아, 나였던 것 같은데.
트랄랄레. <laughs>
OX 난이도 어땠나요?
<laughs> 크로코딜로, 크로코딜로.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안녕!